내가 만약 학생이라면 이월 학습 계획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영어 강사 김신근입니다. 어, 우리가 불과 며칠 전까지만 하더라도 이와 같이 뜨거운 마음으로 일월의 계획을 세워봤습니다. 강의도 열심히 한번 들어보자. 미션 수행도 열심히 한번 해보자. 이비에스도 꼼꼼히 한번 해보고 단어도 밀리지 말아보자. 누구보다도 뜨겁게 일월의 계획을 같이 한번 세웠습니다. 이제 이 일월은 드디어 지나고 드디어 이월의 계획이 다가왔습니다. 어, 일월에 뭔가 아쉬움이 있다라고 생각한 학생들은 아쉬움이 없게 이월 누구보다 꼼꼼하게 알차게 이월의 계획을 한번 세웠으면 좋겠고, 혹은 일월에 정말 나 뜨겁게 잘했다 생각하는 학생들은 이월에도 그 기세를 이어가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일단 이월의 계획을 세우다 보니까 어, 이월에는 민족의 명절이 이렇게 끼어 있네요. 체크 좀 한번 해볼까? 요렇게 민족의 명절은 요렇게 체크 좀 한번 해볼게. 어, 여러분들은 민족의 명절 때 무엇을 할 겁니까? 계획은? 나 같은 경우는 미션을 줄 예정이에요. 미션 제공. 에이, 선생님, 명절인데 무슨 또 미션을 줍니까? 뭐 이렇게 여러분들이 생각할 수는 있겠어요. 근데 나는 개인적으로 이 사 일의 연휴가 너무 길다, 학습의 공백이 너무 길다라고 생각이 돼요. 그래서 이번 연휴 때 여러분들에게 세 가지 미션을 제공할 생각이에요. 첫 번째, 손필기 문법 미션을 드릴 거예요. 손필기 문법. 어, 새로 배우기보다는 여러분들이 그동안에 배웠었던 것들을 다시 한번 정리정돈할 수 있는 자료가 될 거예요. 그래서 이번 기회에 여러분들도 손으로 다시 한번 정리하면서 배웠던 것들을 다시 복습하는 시간을 마련을 해드릴게요. 두 번째는 구문 미션을 드릴 거예요. 우리가 힘들게 지금 하루에 이십 문장씩 꼼꼼하게 지금 분석을 하고 있는 중이에요, 여러분들. 되셨죠? 근데 지금은 위에 한글, 밑에 영어 이런 식으로 정답이 나와져 있잖아. 그래서 이번 미션에는 오백 문장만 숙제를 드릴 건데 오백 문장.
위에 한글 버전은 없는 영어 버전으로만 드릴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동안에 공부를 했었던 거 편하게 다시 한번 구문이 마스터가 됐는지를 점검하는 시간을 드릴게요. 세 번째는 독해 미션을 드릴 거예요. 세 번째는 독해 미션. 여러분들이 에이비는 제대로 잘 잡을 수는 있는지, 그래서 에이비에 관련된 좀 심화 버전의 미션을 드릴 예정인데 이번 숙제에는 인강이 제공이 돼요. 그래서 인강까지도 여러분이 들어와야 된다. 그래서 일단은 이번 설에는 이 세 가지 숙제 중요하니까 이렇게 한번 쳐볼까? 이 미션을 우리는 사 일에 걸쳐서 진행할 거예요. 그러면 사 일 동안 쭉 요런 식으로 숙제를 좀 진행한다. 요건 큰 틀로 일단 미션을 요 정도로만 진행하면 될 것 같아요. 어, 이 내용이 여러분한테 중요할지 모르겠습니다만 내가 지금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작하고 있는, 제작을 하려고 계획하고 있는 영상 하나가 있어요. 설날 때 촬영할 예정이기는 한데 여러분과 나랑 인생 계획을 같이 한번 세워볼 거예요. 써드릴게. 인생 계획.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볼지 안 볼지 모르겠어요. 근데 꼭 여력이 되면 이 인생 계획은 나랑 같이 한번 세워봤으면 좋겠어. 어, 내가 지금 인생 스케줄러라 그래서 지금 뽑아놓은 아주 거대한 스케줄러가 있어요. 여러분들에게도 제공해드릴 예정이에요. 그 계획을 세우다 보니까 내가 살아온 인생도 있지만 앞으로 살 날이 정말 많구나라는 걸 알게 됐어. 그래서 이 인생을 후회 없이 보냈으면 좋겠다. 그리고 나도 그 계획표를 보면서 깨달은 바가 있는데 여러분들과 같이 공유를 좀 하고 싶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나와 같이 인생도 계획 한번 설계해보고 나도 계획을 한번 세워보는 시간을 가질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지금 편입을 하는 목적, 큰 틀의 목적이 있을 거잖아. 당신은 편입 왜 할 겁니까? 그러면 당연히 학교의 간판을 바꾸기 위해서 편입을 한다라는 것도 있지만 학교의 간판이 바뀌고 나서 그 이후의 삶은 어떻게 변할 건지 고민을 같이 해보는 건 아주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설날 영상으로 인생 계획을 같이 한번 짜는 계획을 세워볼게요. 그러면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이월의 계획을 같이 한번 세워볼게요. 일단 이월에 큰 계획, 큰 목표를 먼저 설정을 하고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첫 번째로 무엇을 제일 중시 여길 겁니까? 나는 강의만큼은 절대로 밀리지 않는다. 왜 아직 우리가 이론을 많이 듣지 않았기 때문에 강의를 듣고 미션을 수행하는 건 정말 많이 중요하다. 복습도 진행하고 그 복습 이후에 제공되는 미션 수행만큼은 꼭 절대로 밀리지 말자. 이걸 난 첫 번째로 봐요. 두 번째, 어, 어휘 밀리지 말자. 우리가 지금 어휘 같은 경우는 이 일 기준으로 사백오십 개로 개수가 늘어났어요. 잠깐만요. 이거는 체크 좀 해야 되겠다. 우리가 지금 단어 개수가 이 일 기준으로 사백오십 개로 늘어났어요. 근데 나는 개인적으로 욕심이 조금 많아서 이 일 기준이면 선생님 하루에 몇 개씩 해야 됩니까? 모르겠어. 나는 그냥 내가 학생이라면 누적, 누적해서 나는 그냥 하루에 삼백 개 했으면 좋겠는데. 선생님 그럼 이틀이면 육백 개잖아요. 아니, 여기서 삼백 개 하고 여기서 삼백 개에서 겹치면 사백오십 개 나오잖아요, 여러분들. 계속 계속 여기서 여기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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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겹쳐서 나는 개인적으로 하루에 삼백 개를 누적해서 암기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나는 오늘 계획은 하루에 삼백 개를 빠르게 보는 것, 이거를 여러분한테 알려드릴게요. 그리고 어, 어떻게 단어를 외우는지 이전에 유튜브 영상이 있기 때문에 그 영상을 여러분들 꼭 확인을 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됐죠? 세 번째, 음, 지금 이월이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구문 공부하는 구문 이십 문장 절대로 밀리면 안 돼요. 그리고 우리 이십 문장과 더불어서 설에 이제 미션이 제공이 될 거예요. 이 미션까지 수행해서 기본적인 미션은 꼭 완수하자. 다시 구문 이십 문장 그리고 미션은 꼭 완수하려고 생각해 주셔야 돼요. 우리 일월 달에는 삼십 공식이랑 천 개의 미션, 레벨 이에서는 백 공식과 팔백 개의 미션, 레벨 삼에서는 심화 천 문장 미션. 참고로 이 심화 천 문장 미션은 서성한 난이도이기 때문에 전반부의 구문은 서성한 난이도까지 달려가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거는 꼭 잘 지켜주셨으면 좋겠어요. 됐죠? 그리고 네 번째 같은 경우는 우리 지금 이비에스라든지 올림포스 하루에 두 개 내지 하루에 다섯 개 꼼꼼하게 진행하고 있어요. 이때 이비에스 혹은 올림포스 같은 경우는 에이비 연습용으로 사용해도 돼요. 혹은 구문독해용으로 사용해도 돼요. 됐죠? 꾸준히 여러분의 독해를 감각을 잡기 위해서 하는 거기 때문에 이비에스오 하루에 두 개 내지 다섯 개 절대로 밀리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되셨죠? 마지막으로 어, 일월에는 없었던 이월에 신설이 된 모의고사를 통해서 약점을 보완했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현장에서 프로파일러 모의고사도 진행하고 혹은 기명에서 기명 모의고사를 진행을 하는데 여러분들 정답률이 나올 거란 말이에요. 되셨죠? 그 정답률을 보면서 남들은 다 맞는데 나는 도대체 어디를 틀리지? 되셨죠? 그래서 어, 학원 기준으로 이런 설명을 잠깐만 하고 출발을 해야 될 것 같아. 우리가 이 모의고사 같은 경우는 이 주차, 삼 주차, 사 주차로 나뉘어지잖아. 이 주차는 프로파일러 모의고사, 일 차 모의고사. 삼 주차는 프로파일러 기준 이 차 모의고사. 그리고 사, 마지막 사 주차는 기출을 통한 모의평가를 한번 진행할 거예요. 에이, 선생님, 이월인데 우리가 기출문제를 어떻게 풉니까? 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할 수 있어서 어, 난이도는 어, 내가 좀 쉬운 걸로 이미 선별을 해놨어요. 너무 겁먹지 않아도 괜찮아요. 여기까지 되셨죠? 그래서 이월부터는 모의고사를 통해서도 여러분 강해질 수 있도록 정할 거예요. 되셨죠? 그럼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계획을 한번 세워보도록 할게요. 일단 우리가 월수금의 수업을 듣는다라고 가정을 해서 어, 나는 수업은 절대 밀리면 안 되잖아? 그럼 체크 좀 해볼게요. 월, 수, 금, 이제 수업 듣는 거 여기까지 됐죠? 월, 수, 금의 수업을 듣는 걸로 생각을 한번 해볼 거예요. 그리고 어떤 계획을 세울 건지 같이 한번 세워볼 건데, 나는 일 번은 강의라 그랬잖아. 그러면 강의는 절대 밀리지 맙시다. 강의.
물론 이 강의에는 독해도, 논리도, 문법도 있으니까 일 교시 독해, 이 교시 논리, 삼 교시 문법. 진짜 이거는 독해, 논리, 문법, 이건 진짜 여러분들 밀리지 말기. 이건 진짜로 되셨죠? 그리고 중요한 건 뭐냐면 강의를 듣고 났을 때 다음날 절대로 이틀 넘어가지 말기. 강의 듣고 나서 반드시 복습은 꼭 진행해야 돼. 여기다가 복습. 이렇게 해서 강의 끝나고 나서 복습은 꼭 진행하기. 그리고 혹은 숙제가 있다던가 학원에서 받는 미션이 있다라면 미션 수행만큼은 꼭 진행할 것. 이거는 절대로 잊으면 안 돼요. 여기까지 했죠. 나는 이거 정말 강조하고 싶어요. 됐죠? 아직은 초반부라서 여러분의 복습과 미션 하는 것만큼은 절대 밀리면 안 돼요. 아, 그리고 우리 또 중요한 거 하나 있다. 지금 어, 우리 조교가 그러더라고. 여러분들이 단어를 너무 많이 잘해서 단어의 양을 좀 늘리자고 이야기를 하더라고. 그래서 지금 보면 어, 이틀 기준으로 단어를 사백오십 개 쓰면 좋겠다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 단어를 단어 사백오십 개를 이틀 기준으로 시험을 볼 거예요. 근데 나는 단어를 이틀 기준으로 사백오십 개를 보는 게 아니라 하루 기준으로 해서 하루 삼백 개, 이틀에도 하루 삼백 개. 그래서 이틀 기준으로 육백 개를 누적으로 자꾸만 보는 연습을 진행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여기 삼백 개, 여기 삼백 개, 이렇게 겹치면 사백오십 개지. 이렇게 하면 사백오십 개지. 이렇게 하면 사백오십 개지. 이런 게 이틀마다 누적이 되면 여러분들 단어량이 엄청 늘 것 같아요. 여기까지 이해되셨죠? 그래서 나는 이것만큼은 절대로 밀리면 안 된다. 여기까지 되셨죠? 그리고, 어, 각 영역별로 기억해야 될 만한 거. 지금 단어도 이렇게 진행하고 있고 우리는 하루에 구문 이십 문장 하고 있잖아요.
구문 이십 문장. 여기도 구문 이십 문장. 아, 그냥 이것도 이렇게 한꺼번에 여러분들 보기 쉽게 이렇게 써드릴게. 여기서도 구문 이십 개 이렇게 진행하면 잘 보이시죠? 이렇게. 여기도 구문 이십 문장. 여기도 구문 이십 문장. 어, 지금은 이월이라서 구문이 크게 어렵지는 않을 거예요. 근데 삼월만 가더라도 사월만 가더라도 이 구문은 좀 많이 어려워져요. 그래서 지금부터 욕심 진짜 많이 냈으면 좋겠고, 다시 우리 이 설날 때 구문 미션 나가요. 여기까지 되셨죠? 오백 문장을 다시 한번 복습하는 시간 가질 거니까 이 구문만큼은 절대로 밀리지 않도록 여러분들이 유념을 좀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되셨죠? 그리고 개별적인 학습 방법도 같이 좀 정리해 드릴게요. 지금 우리는 현장에서 독해도 논리도 진행하잖아. 봐봐봐. 독해랑 논리를 진행하는데 나는 당연히 강의 듣는 것도 중요하다고 봐요. 열심히 강의 듣는 거. 근데 강의를 듣고 나서 다시 한번 여러분들이 복습하는 자체도 굉장히 중요하다. 그래서 강의 듣고 반드시 복습하고요. 복습 끝나자마자 우리 지금 공식 정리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사건 기록을 꼼꼼하게 정리를 해두는 게 진짜 중요해. 그리고 나서 내가 여러분들에게 미션을 제공해 줬어. 수업 끝나자마자 숙제를 제공해 주잖아요. 이 미션을 반드시 수업 끝나고 다음날까지 이게 정리 좀 해 오셔야 돼요. 이거 절대로 잊으시면 안 돼요. 여기까지 되셨죠? 그리고 아, 중요한 거 하나 빼먹었다. 뭐 우리 문법 있잖아. 문법. 우리 문법 같은 경우는 절대 여러분 다른 문제집을 푼다던가 여러분들 확산시키면 안 돼요. 지금 수업에만 집중하세요. 진짜로 수업에만 집중하세요.
그리고 수업 시간 배운 걸 가지고 입으로 자꾸만 공식을 정리하고 또 하고 또 하고 구구단처럼 지속적으로 반복하는 게 중요해요. 여기까지 했죠. 그래서 여러분들 자체적인 공식 정리를 만드는 게 진짜 중요하다. 되셨죠? 그래서 문법도 요렇게만 알려드릴게요. 아, 다음 날도 마찬가지. 여기까지 쭉 요렇게 이어가시는 게 중요해요. 문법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쭉 이렇게 이어가는 걸로 해보자고. 되셨죠? 그러면 큰 틀의 계획은, 큰 틀의 이틀의 계획은 잘 보세요. 강의 듣고 나서 복습하고 미션하는 걸로 채워놨어요. 되셨죠? 그리고 우리 단어는 사백오십 개인데 하루 기준 삼백 개로 이틀 진행해서 육백 개를 하면 어떨까? 되셨죠? 그리고 구문 꾸준히 독해논리 강의 들은 뒤에 복습하면서 공식 정리를 만들어 놓으면 나중에 여러분들 진짜 많이 좋을 거예요. 예를 들어서 이제 우리 현장에서는 이런 공식을 만들어 놓고 있잖아요. 대조역접의 공식 이런 게 있구나. 요약 인거는 이런 게 있구나. 글쓴이 조동사 이런 게 있구나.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학습 패턴을 정리를 해두는 게 좋아요. 여기까지 되셨죠? 그리고 문법은 다른 거 하는 거 아니야. 수업에만 집중하고 입으로 꼭 말하는 연습을 진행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되셨죠? 아, 그리고 하나 빼먹었네. 어, 나는 여러분들이 지금 현장에서 올림포스라 나한테 직접 관리받고 검사받는 학생들이 있어요. 나는 여기다 써드릴게요. 어, 여러분들 습관을 위해서 이비에스를, 올림포스를 두 개 내지 다섯 개 진행했으면 좋겠어요. 근데 나 개인적으로는 수업이 있는 날은 좀 지워드릴게요. 수업이 있는 날은 이비에스를 두 개 정도만. 됐어? 그리고 수업이 없는 날 같은 경우는 이 이비에스 올림포스를 다섯 개까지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이 학습 방법은 정해진 거는 아니에요. 이거는 뭐로 칠해드릴까? 좀 연하게 이렇게. 그러면 눈에 띌 것 같은데? 눈에 잘 띄지? 응. 강제는 아니지만 여러분들 어, 이비에스 올림포스를 꼭 해야 됩니까? 그러면 하는 게 좋기는 해요. 어떻게 해야 됩니까? 나는 에이비 연습이 잘 안 돼요. 출제 의도를 파악을 못 하겠어요. 하시는 분들은 에이비 연습하시면 돼요. 근데 나는 구문이 약해요. 꼼꼼히 해석하는 게 잘 안 돼요. 그러면 구문 연습하는 용도로 사용하시면 돼요. 여기까지 이해되셨죠? 그러면 큰 틀의 계획은 지금 이렇게 정해놨잖아. 그럼 이거를 이제 복사를 해서 이틀, 이게 이제 이틀의 계획이잖아. 우리의 이틀의 계획. 다시 이게 이제 우리 이틀의 계획이잖아. 복사하기. 이거를 이렇게 붙여놔 보자고. 이런 식으로 어. 됐고, 여기도 붙여놔야 되겠구나. 붙여넣기. 이런 식으로. 그리고 어 여기 같은 경우는 좀 수술이 필요하겠다, 그지? 일단 다른 데부터 붙여놓읍시다. 붙여넣기. 여기도 붙여넣기. 여기도 붙여넣기. 여기도 붙여넣기. 이렇게 해서 큰 틀의 계획은 이렇게 만들면 될 것 같고, 아이고, 십 일 날은 수술을 좀 해볼까? 강의가 있는 날이니까 강의가 있는 요 날의 계획을 이렇게 잘라서 붙여봅시다. 지워야지. 이렇게 해서 이거 지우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지우면 되겠죠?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갖다 붙입시다. 어, 좀 더 잘라야 되나? 얘를 크기 조절을 합시다. 이런 식으로. 됐지? 이러면 감쪽같이? 어. 이러면 지금 우리가 기본적인 계획은 이런 식으로 이제 잡으면 될 것 같고, 어, 참고로 우리가 이 주차, 삼 주차, 사 주차 때 모의고사가 진행이 되잖아요. 그래서 신설될 만한 좀 빨간색으로 큰 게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우리가 이 주차, 삼 주차, 사 주차 때 모의고사를 통해서 약점을 보완할 거예요. 빨간색으로 써드릴게. 약점 보완.
약점 보완. 어, 여러분들이 부족한 부분들을 채워보는 어, 시간을 가질 거고, 어, 지금은 따로 교재로 하는 게 아니라 모의고사로 진행을 할 건데, 음, 방식을 설명을 좀 해드릴게. 일단 정답률 오십 퍼센트 기준으로 있잖아. 분명히 정답률이 오십 퍼센트가 넘었는데 플러스 내가 오답이 나온 부분 있잖아. 이러면 경쟁력을 잃는 순간이에요. 다시 정답률은 오십 퍼센트가 넘는데 나는 틀렸어. 남들은 다 맞는데 나는 틀렸어. 이런 부분은 채워야 되는 거잖아. 됐죠? 그래서 이 주차 때, 삼 주차 때는 프로파일러 모의고사로, 기출, 사 주차 때는 기출 혹은 기명 모의고사로. 되셨죠? 그래서 주말 이용해서 토요일이 될지 일요일이 될지 이 날은 여러분들이 약점을 보완하는 날로 규정을 해서 모의고사를 통해서 약점을 보완한다 라고 생각을 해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됐죠? 이런 식으로 계획을 만들어 드릴게요. 되셨죠? 그래서 이월의 계획은 일단 큰 틀로 이렇게 같이 한번 정해 볼 거예요. 여러분 여기서 여러분들에게 불필요한 것들은 빼셔도 상관없어요. 현장 학생들은 거의 대부분이 이와 같은 스케줄을 나와 같이 보내게 될 거예요. 더 추가하는 학생들도 많아요, 여러분들. 되셨죠? 그래서 우리 뜨겁게 이월 같이 한번 보냈으면 좋겠고요. 다시 한번 부탁드릴게요. 우리 설날 때 미션도 같이 제공해 드릴 거고, 그리고 인생 계획을 같이 한번 세워볼 거니까 이 영-, 영상을 통해서 나도 내 인생을 꼼꼼하게 알차게 계획을 한번 세워볼 테니까 여러분들도 여러분의 인생을 알차게 만들어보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어요. 우리 이월 달도 힘냈으면 좋겠고요. 어, 정말 후회 없는 이월 보냈으면 좋겠어요. 영상 보느라 너무 고생 많았고요. 우리는 다음번에 삼월 학습 영상으로 같이 만나도록 할게요. 수고하셨습니다. 사랑합니다.